안녕하세요. 집 보러 갈까입니다. 오늘 같이 집 보러 가실 곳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빌라만의 편리함과 전원주택의 분위기의 장점만 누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백 세대 대단지 예정으로 이번 유월 십칠일 부동산 대책에도 광주에서 유일하게 포함되지 않아 앞으로의 전망이 무척 밝고요. 서울과의 거리도 좋아 세컨하우스로 마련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경강선 초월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경강선 이용하기도 편리하고요. 도보로 광역버스 정류장을 이용할 수 있어 강남, 사당, 고속버스 터미널 등 편리하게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초월읍은 농어촌 특별지역이라 아이들 대학교 보내기에도 편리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경강선을 이용해 판교역, 양재역, 강남역 등으로 편리하게 출퇴근이 가능하고요. 경기광주역과 초월역 주변으로 집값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 실거주로 하기에도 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럼 우리 지금부터 집 보러 갈까요? 일 층 벙커 주차장에서 올라오시면 현관 오른쪽에 넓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홈캠핑 공간으로도 꾸미실 수 있고요. 주말이나 휴일에는 가족과 함께 바베큐 파티를 즐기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유로운 조망을 언제나 감상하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펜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더운 여름 날씨에는 작은 풀장을 설치해 아이들 물놀이 공간으로 꾸며주어도 좋을 공간입니다. 모던함이 느껴지는 화이트톤의 전실입니다. 네 칸 신발장이 있어 신발 보관이 편리하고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소음 차단과 단열의 장점이 있습니다. 거실은 화이트 인테리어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데요. 천정고도 높아 개방감이 우수하고요. 엘이디 조명으로 화사하며 전기세도 적게 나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 아트 월은 대리석과 원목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 벽걸이 티비도 튼튼하게 설치할 수 있고요. 발코니 창을 통해 숲 조망을 감상하며 채광 또한 무척 좋은 공간입니다.
조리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아일랜드형 주방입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요. 와이드형 개수대, 스완수전 가스레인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시스템장도 마련되어 있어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도 빌트인 가능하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보조 주방 또는 가족 식사 시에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거실과 마주보는 엘디케이 구조인 만큼 식탁 배치를 위한 공간도 넉넉하고요. 주방창이 시공되어 있어 환기하시기에도 편리하겠죠? 주방과 연결되어 있어 동선이 편리한 다용도실입니다. 띄움 시공을 채택해 세탁기물 배수가 용이하고요. 세탁실 외에 팬트리장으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일 층 공용욕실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돼 세련된 인테리어입니다. 샤워 가능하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해 남녀노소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크기가 굉장히 넓고요. 다양한 가구 배치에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요. 개방감 좋은 이면창이 시공되어 채광이 무척 좋고요. 막힘없는 조망을 언제라도 감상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 방과 연결되어 있어 동선이 편리한 드레스룸은 시스템장이 시공되어 있어 옷이나 가방, 액세서리 등을 수납하기에 편리합니다. 이 층 안방에도 물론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깔끔함은 물론 환기에 대한 걱정도 덜 수 있도록 환기 시스템이 시공되어 있고요. 수납장과 세면대, 양변기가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네모 반듯하며 크기가 넉넉한 방입니다. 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어 채광이 좋은 건 물론 환기하시기에도 편리하겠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무더운 여름에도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욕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장과 선반들이 설치되어 있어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삼 층 첫 번째 방입니다. 깔끔하며 층고가 높고 반듯한 구조의 방인데요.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좋고 막힘없는 숲조망을 보실 수 있고요. 책상과 침대를 배치해 자녀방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방입니다. 삼 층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과 대칭형 구조로 자녀가 두 분이신 세대에선 자녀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책장과 책상을 배치해 서재 또는 공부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 층 공용욕실은 마블 타일로 시공해 깔끔하고 고급스럽고요. 세면, 샤워, 양변기 공간을 각각 분리해 깔끔하게 관리하기에 수월하고 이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는 공간입니다. 탁 트인 조망과 함께 넓은 옥상 테라스입니다. 일 층에도 테라스가 있고 루프탑으로도 테라스가 있다는 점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힐링하실 수 있고요. 깔끔한 데크가 시공되어 있어 활용도가 좋은 공간입니다. 빈백 등의 스툴과 테이블 등을 배치해 낮에는 티타임 장소, 밤에는 시원한 맥주 한 캔을 즐기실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 함께 본 집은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집의 포인트는 초등학교, 중학교를 도보 삼 분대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아이들 학교 왕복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통학 가능합니다. 주변으로는 도서관, 수변공원, 대형마트, 시장 등 풍부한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요. 메이커 아파트 등 많은 배후 주거단지가 주변에 인접해 있습니다. 좋은 입지적 조건과 미래가 더 기대되는 개발 프리미엄 또한 다양한데요. 도시 개발 사업으로 계획 인구 오십만을 수용할 수 있는 수도권의 중심 도시로 성장 예정이고요. 광주시의 쾌적한 도시환경 조성의 비전이 예정되어 있어 꾸준한 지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함께 집 보러 갈까요?